자, 우리 유튜브 아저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걸카페건의 쌈뉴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뉴비분들이 이제 좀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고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모르는 그럴 만한 시스템인 카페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가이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카페 시스템의 핵심적인 내용은 어, 크리스탈, 예, 골드라고 하죠. 골드. 골드를 쉽게 벌 수가 있습니다. 저기가 이제 레벨이 높아지고 그래야 좀 수급량도 늘어나고 특훈도 많이 보내면은, 예, 크리스탈과 호감도를 더 빠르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카페는 효율적으로 좀 빨리빨리 성장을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어, 가볍게, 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예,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 뭐 인테리어 같은 건 솔직히 큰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크리스탈 올라가고 카페코인 인기도 이런 게 올라가잖아요. 예, 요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는데 이렇게 가면 또 이렇게 돈 크리스탈도 올라가고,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좌석입니다. 좌석. 예, 여기서 이제 좌석, 인테리어는 솔직히 좌석이 중요한데 자기가 이제 레벨업을 하다 보면은 여기서 좌석을 넣을 수가 있는데 이제 손님들이 얼마나 많이 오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좌석을 잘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일 인 좌석을 하세요. 저처럼 이런 거 하시, 해봐야, 어, 좀 효율이 안 좋습니다. 어떤 효율이 안 좋냐면요. 인테리어, 아, 저 가구 상점으로 가서 말씀드릴게요. 자, 좌석에 보면은 이 인석과 사 인용 소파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일 인석하고 이 인석하고 별 차이가 안 나죠? 예, 이거는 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더 비싼 돈을 주고서는 이거를 살 필요는 없어요. 어, 이거 살 돈으로 다른 거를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싶거든요. 왜냐면 이게 이제 점점 커피를 모을수록, 어, 저거 뭐야, 쾌적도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효율도 높아져요. 음, 효율도 높아집니다. 보시면은 천에 팔십이잖아요. 천에 팔십이. 예, 이쪽에 보면은 이천구백오십에 이백사십육. 그러면은 커피콩 오십 개를 이득을 본 거예요. 이거 하나 그거 세 개 사는 것보다. 예, 그렇기 때문에 비싼 거를 살수록 쾌적도에 이제 좀 더 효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의자는 일 인석만 사고 나서 이제 비싼, 예, 비싼 것들 위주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굳이 인테리어 배치 안 해도 쾌적도 올라가요. 예, 배치 안 해도 그냥 사기만 하면 올라갑니다. 이거 무조건 뭐 어떻게 배치도 안 되는데 굳이 사서 뭐 하냐라고 이제 할 수 있겠는데 올라가요. 자, 보시면은 삼천구백오십이죠. 제가 지금 육천 개가 있으니까 어, 비싼 걸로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천오백오십 원인데 이거 한번 사보죠. 이백구십칠이잖아요. 자, 올라갈 겁니다. 그냥 사기만 하면. 음, 올라갔죠? 예, 올라갑니다. 사기만 하면은 그냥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자기가 배치를 못 하잖아요. 레벨이 낮으면 배치를 못 하는데 분명히 커피콩은 있는데 배치 못 한다고 막 그 안 하지 마시고 할 수 있으면 이렇게 다 하세요. 사서. 왜냐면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쾌적도가 높아질수록 이제 카페 수익이 추가 증가하고 이 기분 회복이라고 해서 이제 그 애들을 여기다가 점원으로 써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시-, 피로도가 떨어지면은 점원으로 못 쓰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휴식을 취해야 되는데 그 휴식이 되게 느려요. 차는 게 엄청 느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높아져야 이제 한 시간당 조금 더 차거든요. 없을 때는 기본 영 점이고 이거를 조금이라도 빨리 올려야 회복을 저, 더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뭐 크리스탈 추가뿐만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할 가치가 있잖아요. 나중에 가면 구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지금도 막 한 여덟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 보면은 막 만 오천, 이만 이렇게 크리스탈이 모이는데 그때쯤 되면 사, 오만씩도 올리고 그러면은 어 이제 골드 같은 거를 어느 정도 이제 해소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빨리 이렇게 쾌적도를 올릴 필요가 있어요. 최소한 이제 사천팔백까지는 올려야 어느 정도 잘 돌아갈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이런 이벤트도 있는데 이런 이벤트를 계속 꾸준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좀 귀찮더라도 자, 가-, 자주자주 카페 와보면은 이렇게 이벤트가 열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크리스탈과 이렇게 이제 요 보석, 어, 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경영 정보 요거 같은 경우에 인기, 이게 경험치거든요. 이게 이제 경험치인데 인기를 얻는 거가 아까도 말한 점원이랑도 이제 그게, 예, 연관이 돼요. 예, 점원이랑도 연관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제 오늘 누가 올지가 나오거든요. 여기에 보시면 아 여기 다 나와 있네요. 오늘의 손님에 여기에 오늘 이제 방문 확률 얘가 제일 많이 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가 많이 오니까 요거, 어, 쇼쇼신하고 이제 취향 쓴맛 평점 D 이상인데 얘 아일랜드 소년 이거 보면은, 음, 제작을 할 때 보면은 여기에 써 있기는 해요. 지금 얘가 제가 이거를 만드는 중이라서 안 나오는데 커피 제작에 눌러보면은 나오거든요. 아 여기 나오네요. 여기서 보면 되는데 음. 요거 에스프레소를 만들어두면 얘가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예, 요거는 이제 이렇게 좀 올라갈수록 선호 여기 일 레벨보다는 이 레벨, 삼 레벨로 올라갈수록 더, 어, 돈도 많이 벌고 취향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삼 레벨까지 빨리 찍어주시는 거 조, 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뭐 따봉 표시가 미리 돼 있기 때문에 만들 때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여기다 잠-, 잠금이 풀리면 또 하나 추가적으로 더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주 더 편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레벨업도 요거 은근히 많이 필요하다는 거, 왜냐면 레벨업을 해야 이게 잠금이 풀리거든요. 음.
예, 이것도 꾸준히 계속 만들어주세요. 예, 꾸준히 만들어줘. 이게 일곱 시간 걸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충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마다 한번 와가지고 이렇게 수량 추가해주고, 어, 와가지고 돈도 받고, 와보면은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좀 지나서 와보면 얘네들이 빡쳐 있거든요. 막 화가 나가지고 막 부들부들하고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돈 늘어나지가 않아요. 추가 팁을 못 받고 또 인기도도 안 늘어나고 하니까 얘네들이 어, 저거 뭐야, 있어야 더 추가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빠르게 빠르게 와가지고 교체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또 그거죠. 예, 여기에서 이제 장소 변경의 정원에 가보면 애들이 이렇게 특훈을 하고 있을 겁니다. 예, 카페는 이제 그냥 카페만 하는 게 아니고 애들을 특훈 시킬 수가 있는데, 이 특훈이 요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해요.
今日シフトのメンバー
이것도 이제 레벨이 오르면은 여섯 명까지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더 늘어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제가 구 레벨, 팔 레벨, 구 레벨, 십 레벨 이 정도쯤 됐을 때 하나 뚫렸었거든요. 이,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섯 개가 뚫렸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네들이 특훈을 하면서 크리스탈과, 예, 저거를, 예, 호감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 크리스탈도 크리스탈이지만 호감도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게임을 진짜 하루 종일 잡고 계신 분들은 짧은 거로 하세요. 왜냐, 크리스탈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호감도는 네 개의 특훈 다 똑같아요. 네 개가 다 똑같고, 호-, 저 뭐야, 크리스탈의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자, 자주자주 할수록 크리스탈은 더 이득을 볼 수 있다. 하지만 걸카페건의 인생을 갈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저처럼 한 몇 시간마다 한 번씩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제 네 시간짜리, 여덟 시간짜리를 그냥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까먹고 넘어갈 경우에는 이제 얘네들이 완료됐는데 못 눌러주면 또 그거, 그거대로 손해니까. 그래서 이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짧은 걸로 하시고, 어쩌다가 이제 몇 시간 뭐 아니면은 뭐 하루에 한 번 이렇게 하는 분들은 길게 하는 게 낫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요거 호감도랑 이제 크리스탈 때문에라도 이건 무조건 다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레벨을 빨리빨리 올려놔야, 예, 요것들이 빨리 슬롯이 뚫리니까 더 이득을 보겠죠? 당연히 말하는 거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경험치는 인기도기 때문에 인기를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운영을 해야 됩니다. 음. 호감도가 올라가면은 뭐가 좋은지는 이미 말씀을 드렸죠. 어, 저거 뭐야, 슬롯, 예, 서포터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능력치가 더 늘어나는 그걸 효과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 삼십 레벨까지는 올려둬야 되고, 그리고 이제 서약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해줘야 됩니다. 미리미리 해주세요. 어, 요거 오십 레벨, 육십 레벨, 막 팔십 레벨까지 필요하거든요, 호감도가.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요 코넬리아, 지금은 이제 코넬리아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리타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리타 서약이 개사기 of 개사기라고 해요. 예, 일본 서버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리타도 미리미리 준비했다가 나중에 호감도, 어, 미리 준비를 해야 서약이 뚫렸을 때 그때 그냥 바로바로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러니까 이거 미리미리 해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뭐 이제 쇼, 저 뭐야, 카페에 대해서는 뭐 이제 웬만한 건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갖고 노는 건데, 뭐 그냥 가지고 노는 거는 솔직히 뭐 큰 의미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차피 효율이 더 중요하잖아요. 갖고 노는 거는 가끔 할 거 없을 때 하는 건데, 할 거 없을 때 모바일 게임을 붙잡고 있는 거는 좀 에바 참치 아니겠습니까? 차라리 유튜브를 보는 게 낫지. 루리코 유튜브를 보세요. 그럴 때는 아시겠습니까? 자, 아무튼 요렇게 카페 시스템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가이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예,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루바.